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스님, 오늘의 법문의 주제는 무엇인지요?
오늘은 채식과 아쇼카 대왕의 업적, 그리고 철학자가 본 인간과 동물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좋은 설법 부탁드립니다.
철학자가 본 인간과 동물의 관계. 고대 그리스 철학자 피타고라스는 윤회설에 입각하여 동물에게 경유를 주장했으나, 아리스토텔레스는요, 동물에게는 이성이 없으므로 인간의 이익을 위해서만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근대 17세기 철학자 데카르트는 동물은 정신을 갖지 않고 고통을 느끼지 못하므로 심한 취급을 해도 좋다고 했어요. 그러나 18세기 계몽 철학자 루소는 인간 불평등 기원론에 인간과 동물은 동등한 자연의 일부라고 주장을 처음으로 했습니다. 아쇼카 왕의 업적. 아쇼카 왕이 남긴 가장 큰 업적은요, 인도를 통일하고 불교를 북인도 중심에서 세계 종교로 승화시킨 겁니다. 그는 스리랑카에 왕자를 보내서 포교를 하고 미얀마, 시리아, 이집트, 마케도니아, 그리스 북부, 아프리카 등 유라시아 여러 지역과 나라의 불교 포교단을 파견하였습니다. 첫째, 아쇼카 왕은 BC 304년에 태어나셔서 232년에 돌아가셨어요. 268년에 뮤리 왕조 제3대 왕이 되어 인도 통일의 이육을 달성하고요, 인도 최대 제국을 건설했습니다. 아쇼카 왕은요, 칼링가 정복을 말미암아 전쟁의 참상을 목격하고요, 깊이 참회한 나머지 불교에 귀의를 했습니다. 261년도에. 그리고 깊게 불교 공부를 하셔가지고 아라한이 되셨어요. 왕이. 무력에 의한 정복에서 종교적 가르침인 법, 진리에 의한 정복으로 바뀌었습니다. 둘째, 칙령 발표. 살생을 금하는 등 불교의 자비를 실천, 인의 사상을 정치에 실현하고자 노력을 법칙문을 석주, 암벽 등에 새겨 현재는 세계문화유산이 되어서요 34종이 남아있습니다. 셋째, 칼링가 정복 이후 무력에 의한 정벌은 참담할 뿐이며 진정한 승리는 따르마, 법, 즉 붓다의 정법에 의한 승리가 진정한 승리임을 깨달고요. 전국의 정법 애관을 파견하여 선행을 장려하고 빈민 등을 많이 도왔습니다. 넷째, 복지사업을 확대하여 약초를 길러서 사람과 가축에게 나눠줬고요. 도로 표시판을 세우고 우물을 파서 사용토록 하는 한편 각 지역에 치료원, 지금 말하면 병원을 설치 이용토록 했습니다. 다섯 번째, 각지에 있는 붓다 유적지를 순례하고요. 기념 석주를 세우시고 뒷날 부처님의 실존을 증명하는 자료가 되게 하였고 학덕 높은 많은 고승 스님들을 초청하여 법문을 많이 들으셨습니다. 불교를 인도 전역을 전파하는 것은 물론 해외까지 전파하여 불교를 세계적 종교로 만들었습니다. 그 당시에. 칙령의 가르침, 다르마에 따라 주로 선행, 타인에 대한 존중, 관대함, 순결을 바탕으로 하는 도덕적 교훈을 많이 얘기하셨어요. 도덕적 가르침, 올바른 행동은 법은 훌륭하다. 많은 선행을 하라. 행동, 자비로움, 너그러움, 남에게 베풀어짐, 진실됨, 그리고 청정한 담마의 실천을 주었습니다. 이런 실천이 나의 뜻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자비심, 담마의 힘을 빌려 백성들의 삶을 더 좋게 만들고 또 살아가는 생각, 방식을 바꾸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옳은 일을 하는 것은 아주 참뜻 의미로 했습니다. 그리고 죄수들에게 대한 복지를 실천했어요. 아쇼카 왕은요, 정의를 실현함에 있어서 공정성, 형량 적용해서 주의와 관용, 그리고 정기적으로 사면을 죄수들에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큰 관심을 보였어요. 재판의 처벌의 한결같은 공평함, 유죄받은 사형수에게는요 사흘간 집행유예 기간을 주었어요. 가족에게 생명을 구하게 항소 기간을 주고요. 항소하지 않은 자에게는요 내세의 공덕을 짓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선품을 주게 하고요, 보시하고요, 금식을 시키고요, 내세가 잘 되게 바람을 그들에게 베풀었습니다. 동물 생명에 대한 존중. 첫째, 생명 있는 동물 제물로 바치기 위한 것을 금지시켰어요. 두 번째, 왕의 음식을 위해 동물을 도살하는 것을 방지했어요. 셋째, 왕이 26년째 동물 죽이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법으로. 넷째, 숲에다가 불을 질러 동물을 죽이는 것을 금지시켰어요. 다섯 번째, 동물에 동물 사료를 주는 것을 금지시켰습니다. 여섯째, 소비를 위해 동물 도축, 수요, 주림, 거세, 폭력 행위를 금지시켰습니다. 그리고 동물 헌장을 선포했어요. 그 당시에. 첫째, 동물 살생 금지. 둘째, 동물 병원을 세우셨어요. 셋째, 우물을 파서 갈증을 해소, 건강보호, 휴게소를 제공했고요. 넷째, 음식을 풍요롭게 주라고 했어요. 동물이지만. 다섯째, 동물 살 권리를 주어 자유스러움과 고통 없이 죽음을 당하게 했어요. 여섯째, 동물에게 그늘을 제공하기 위해서 보리수나무, 망고나무를 많이 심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일곱 번째, 동물의 복지를 권장했다고 그래요. 현대 동물복지, 동물헌장, 농산, 농장 인증제를 했다고 그래요. 첫째, 배고픔, 자유급식을 하라. 둘째, 영양 불량 금지, 고른 섭취를 하게 해라. 셋째, 갈증으로부터 자유, 좋은 조건을 해라. 넷째, 두려움, 좋은 환경을 만듦. 다섯째, 고통으로부터 자유, 잔인한 죽임을 하지 말아라. 편안하게 죽을 권리를 보장하고요. 인간의 조건과 건강식품, 농약과 항생제 제한, 결국 인간의 이익을 위해 추구하지만 최소한도 동물의 예의를 갖추라고 했습니다.
아쇼카 왕의 출가자에 대한 대우. 첫째, 출가자에 대한 배려, 교육, 육성 방안을 마련하고요. 둘째, 가짜 스님들을 색출해서 퇴출을 시켜버렸어요. 셋째, 포교자를 배출해서 외국에 진출을 시키고요. 넷째, 본인도 불교 공부를 깊이 해서 나중에 아라한이 되었어요. 다섯 번째, 본인이 채식주의자가 됩니다. 모두 출가자를 채식을 했고, 그로부터 인도가 채식주의자가 많이 늘어난 거예요, 지금까지. 여섯째, 다른 출가자에게 특별 예우를 했습니다. 일곱 번째, 승단을 바로 세우다. 사부 대중과 계율을 바로 잡았어요. 여덟 번째, 붓다의 위대한 업적을 돌기둥 암벽에다가 세우고 기록을 남기고요. 4대 성지를 성역화를 시켰습니다. 그러면 유럽에서 채식 기준 분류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비건, 동물, 육류, 민물, 바닷물에서 사는 생선을 먹지 말라고 했어요. 안 먹음, 알, 유제품도 안 된 완전 채식주의자를 말하는 거예요. 두 번째, 락토오브, 유제품, 우유나 치즈, 달걀은 먹습니다. 세 번째, pesco, 유제품, 동물알, 생선알 먹습니다. 네 번째, 폴로, 닭, 오리, 가금류 먹지만 소, 돼지, 포유류는 먹지 않는 게 유럽의 채식 분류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천정사 주지 인암 금강입니다.